M 나누기 N, A의 N인데요.
네.
여기서 세 갈래로 나눠주면은 A의 M 빼기 N일 때 N일 때 M이 N보다 크면요.
음, 음, 네.
어, A, N보다 크면은 A의 M 빼기 N이 되고요.
네.
어, A의 M 빼기 N일 때 M은 N일 때요.
네.
어, M이 일이 돼요.
음,
그리고 A의 M 빼기 N, N일 때 N이, 아, M이 N보다 작으면요.
음, 네.
어, 그러면은 A의 M 빼기 N분의 일이 돼요.
음,
어, 거듭 제곱근은 X의 N제곱근은 A일 때, 음, 여기서 A를 몇 번 곱해야 A가 되는 거듭 제곱.
음, 음, 음,
X는 N제곱근 N이 돼요. A의 N제곱근 B는 N제곱근 에이비라는 거는 삼의 제곱근의 오, 삼의 제곱근의 육은 삼의 제곱근 오 곱하기 육이 돼요.
네. 음, 음. 왜 저렇게 되냐고.
여기 같잖아요. 같으니까 그대로 얘들은 그냥 그대로 적어주고 안에 있는 근호 안에 있는 것만 곱해줘요.
아, 근데 저게 어떤 원리에서 그런 거야?
어, A의 n분의 일 곱하기 B의 n분의 일, 음, A, B의 A, B의
음,
n분의 일이 돼요.
그렇지. 잘했어.
음, 맞, 맞네. 제곱근 A, n제곱근 B예요.
음, 음,
여기다가 X의 n제곱을 하면은 n제곱근 A, n제곱근 B가 되는데 여기다가 n, n을 곱해줘요.
음, 음, 음,
음, X의 n제곱근은 n제곱근 A의 n, n제곱근 B의 n이 돼요.
음.
X의 n제곱근은 n제곱근 A의 n, n제곱근 B의 n이 되잖아요.
그렇죠?
X의 n제곱근은 A, B가 생, 이게 생략이 돼요.
네.
n분의 n이 되니까.
음.